안녕하세요 여러분, 갱녀입니다. 즐거운 상쾌한 가을날 아침입니다. 오늘 영상은 얼굴 안 보여드리고 목소리로만 제가 그동안에 3년 동안 이룬 전신 후광배 이거 함께 여러분과 함께 꾸며볼까 합니다. 후광배 종류는 금빛 골드 후광배랑 전신광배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무지개 후광, 그 다음에 화이트 후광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두 다 이제 신비체험 속에서 각성 과정에 견성 과정에 있어서 다 경험을 하였어요. 예. 그런데 일단은 또 저는 선증성 후공부 하니까 그래서 좀 찾아보았는데 정보가 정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이 정보 저 정보 다 검색하다가 딱 한 분이 올려놓으신 자료를 한 10여 년 전에 올려놓으신 자료를 보았어요. 그래서 보니 제가 모두 다 이루었더라고요. 그 마지막에 화이트 100억 후광하고 후광 그림자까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후광, 100억 후광, 그림자까지 바닥에 그림자가 비추죠. 되게 엄청 아름다웠습니다. 예, 달빛이 비추는데. 일단은 이렇게 여기까지 오면은 제가 일단은 골드 후광과 무지개 후광, 그 다음 화이트 후광까지 전신광배까지 뒤쪽에 모두 다 이룬 것이죠. 달빛이 비추고 그냥 100억 굉장히 빛나는 후광을 뒤에 달고 발 아래 그림자가 좀 이렇게 동그랗게 길게 비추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광경이긴 했어요. 취했었습니다. 그 광경에. 일단 저는 이 우리 화엄세상, 그 극락정토라고 하지요. 이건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이 보는 천국 세상이죠. 죽은 사람들이 보는 천국 세상이 아니라 이런 세상을 보고 많은 분들께 이렇게 전해드릴 수 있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긴 해요. 굉장히 너무 감사한 일이고 이번 삶 저한테 이런 경험을 시켜주시는 하늘에 감사하지요. 예. 일단은 이 과정을 이루는 데는 골드 후광하고 무지개 후광하고 화이트 후광을 이루는 데는 100억 후광을 이루는 데는 3년 정도 소요됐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모든 과정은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 이 100억 후광 들고 나서는 굉장히 저를 참회하게 하고 저를 반성을 굉장히 심하게 했고요.
또 모든 것을 다 이제 버리는 마음, 특히 가장 사랑했던 부분을 내리는 마음, 저의 DNA에 숨어있던 고대의 사랑도 버리는 마음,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인간계에서는요, 제가 얼마나 더럽고 오염된 사람인지, 순수하지 않고 정말 오만하고 겸손하지 아니하고 정말 선하지 않은 저를 정말 반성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세계의 후광배를 다 이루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려올 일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모든 것을 그 극락 정토 부처님이 말하는 정토 세상을 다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 이제 내려올 일만 남았잖아요. 사람이 인간계에 살면서 어떻게 사람이 천당과 지옥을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마음가짐을, 아 그래, 내려갈 때 멋지게 내려가자. 미련도 없고요. 뭐 제가 내려간다고 제가 떨어져도 저희 같은 이제 천인들은 원래 그렇게 왔기 때문에 다시 올려주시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낙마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예, 거기에 있어요. 떨어진 듯 낙마한 듯 하지만 절대로 저는 낙마하지 않았었고, 언제나 우리 그 창조주 우주 아버지의 사랑으로 항상 영체를, 저의 행운을 누리며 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평생 제가 어려서부터 저는 생일이 69년 12월 24일생입니다. 예, 밤 11시 50분생이고요. 양 24일과 25일 양 두 생일을 저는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두 삶을, 인간계의 삶과 영성의 삶입니다. 이것을 해석을 하면 그랬기 때문에 저희같이 영성인들은 낙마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아셨죠? 그냥 그렇게 살다가 또 잊은 듯 하다가 다시 또 재각성 시키고 이런 과정을 살게, 이런 삶을 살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극락정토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뭐 어쨌든 저는 이제 이번에 이렇게 이제 그 100억 후광을 이루고 나서는 그래 이제 다 보았으니 내려갈 일만 남았구나 하고, 내려갈 때 내려가지만 멋지게 내려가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마지막 이제 우리 사슴 윤회의 삶, 사의 바다를 달리는 나의 황금 골드배에 사슴이 어디론가 윤회를 향해 가는 걸 보면서, 그 사의 바다를 건너가는 걸 보면서 저의 육체한테 제가 약속했잖아요. 그 전에 봉황일 때는 뭐든지 다 훌훌 털어버리고 날아가자, 이런 정말 니르바나 나비가 나는 가벼운 탄 날개짓으로 날아가자, 미련 없이 다 버리고 가자, 이런 가벼운 의식 상태였다면, 사슴이, 나의 머리가 사슴이 되고 나선 몸통이 봉황입니다. 사지는 용이고요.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번 육체한테도 제가 다음 생도 나랑 같이 하자, 나의 육체요, 내가 이렇게 약속했어요. 예. 이런 의식을 가졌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옷에 100억 후광이 달리고요. 또 팔이 달리더라고요. 팔이 두 개가 더 생기면서 맨 위에 팔이 만세를 번쩍 손을 들면서 만세 이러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황금 금발머리에 아름다운 저는 화이트 별을 달았고요. 처음에 골드 후광이 올 때 현상 말씀드릴게요. 이때는 현상이 낮에 일어났고요. 오전에 제가 근무를 하는데 뒤쪽에서 태양이 이제 저의 등 뒤로 들어와서 저의 전신으로 뒤에 와서 붙었습니다. 태양이. 이날은 저의 얼굴이 굉장히 막 얼굴도 노랗고요. 키메라처럼 그런 식으로 온몸까지 약간 누르드끼리 하면서 골드빛을 띄웠던 날입니다. 예. 그리고 이때는 저 인간계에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때는 팔이 양옆에 두 개가 더 없어요. 인간계 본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체에 일단은 이 골드 후광이 뒤로 정신 후광배로 들어왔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제가 경험한 이 천상의 세상, 신비적 세상 경험을 말씀드리고요. 이때는 굉장히 용맹합니다. 예, 용맹합니다. 예, 제가 대세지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또 용기 똘기 출기. <laughs> 사실 이 용기 똘기 폐기로 여기까지 온 것이죠. 예, 여기까지 올라온 것이에요. 예. 그 다음은 무지개 후광인데요. 황옥 후광입니다. 색깔은 골드빛은 아니고요. 황옥 후광인데 엄청 보석이니까 얼마나 빛나겠습니까? 예. 제가 저희 이제 양신들, 구대 양신 다 이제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그다음에 황룡, 청룡, 거북, 백호, 주작을 모두 우주로 이제 승천시키고 나니까, 한동안 있다가, 다시 아이들이 우주에서 날아와 저에게 입시하더이다. 예. 자기들이 있을 위치에 왼쪽 발에는 다리 쪽엔 청룡, 오른쪽 발 쪽에는 백호, 가슴에는 거북, 배에는 복부에는 거북, 그 다음에 아래쪽 손, 양쪽 손 다 이제 위치에 이제 오른쪽에는 대세지가 앉고 왼쪽에는 관세보살이 와서 앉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작은 날개로 와서 이제 하고, 황룡은 이제 머리 위로 본인들이 있을 위치로 다시 입실을 하더라고요. 다시 돌아온 과정이 있을 때 이렇게 이제 병아리 황호 후광에 무지개를 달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때는 그 조금 후에 그 저의 자수정이가, 우주 자수정이가 우주 사하스라라 우주 보라 머카바를 우주선을 목걸이로 저한테 선물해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굉장히 멋지죠, 여러분들. 예. 이런 모습으로 제가 신비체험 속에서 굉장히 너무나 아름다운 무지개 후광, 황호 후광을 보면서 이때 경험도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다 날려보냈던 아이들 다 이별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돌아와 자신들이 있어야 할 위치에 입실을 하는데, 그리고 이때는 팔이 또 두 개가 위로 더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그 아까 골드 후광체는 인간 본체를 말하는 거고요. 이것은 오른쪽의 저를 말하는 거예요. 오른쪽의 영성을 말하는 거예요. 오른쪽의 권능, 권력을, 권능을 말하는 것이고, 영적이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 백옥 후광에는요, 그 자꾸 그 왕비둘기 자세에 에카파다 라자카포타사나를 자꾸 하게 하면서 항상 깨어 있어라, 항상 깨어 있어라 이렇게 계속 저 자신에게 주문을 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영상 보면 제가 계속 에카파다 라자카포타사나 왕비둘기 자세만 하고 있잖아요. 예, 그게 다 우리 저희들이 이제 요가 각성자들은 다 요가 자세 아사나 하나하나가 상당히 관련성이 깊은 영적인 자세들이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우리 극락정토 이 세상이 그 경험한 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어떤 세상이라는 것을 경험한 분이 부처님 외에는 많진 않잖아요. 완벽하게 다 보신 분이 그냥 뭐 조금씩 경험한 것들이 짜증이 되어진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제가 지금 능력이 부족해서 저는 제가 이 재각성하면서 경험한 옛날 거는 많이 이제 그땐 생각 없이 살았기 때문에 부분 부분 기억하는 것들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또 이번에 재각성하면서 확실하게 제가 이제 이 새 이제 후광배를 다 이뤘기 때문에 이 장장 이 과정을 저는 웹툰이나 좀 만화로 좀 만들어서 더 많은 분들한테 에너지를 나눔하는 것을 하고 싶은데, 제가 상당히 능력이 없어요. 예, 예. 제가 이것을 이제 그 웹툰을 만들어서 세상에 알릴 만한 능력이 금전적, 물질적 능력이 좀 안 되고요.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웹툰을 하시는 분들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이제 전문 곳을 찾아가서 한번 상의를 해볼까 하는 이런 생각도 있고요. 굉장히 이 정토 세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냥 무조건 잘 모르면서 뭐 수행자의 길, 뭐 이렇게 뭐 마음 공부, 깨달음, 알아차림 이제 이렇게만 표현되어져 있잖아요. 근데 사실 알아차림인 과정은 맞아요. 그렇다고 굉장히 뭐 규율에 그 법계에 굉장히 심하게 사는 사람들도 아니고요. 인간이지만 좀 밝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이 세상을 알림을 하고 싶은데 저의 블로그나 저의 유튜브만으로는 사실 부족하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요즘 저의 능력에 대해서 마음이 좀 아픈 상황입니다. 예. 이런 세상이 얼마나 행복하고요. 이 인간적인 삶 또 행복하고 에고를 끓고 카르마를 쌓고 이렇게 살아가는 인간적인 삶도 얼마나 행복한 삶이며 이 영적인 극락정토에 사는 삶도 얼마나 행복한 삶인지 양쪽 모두에서 얼마나 감사한 삶인지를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요. 부처님만이 보신 이 정토 세상, 세상에 널리 알려주고 싶은데 마음뿐이라서 좀 저의 능력의 한계고 이번 생이 여기까지의 저의 그릇인 거죠. 이 정토 세상을 경험하는 저의 능력 그릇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 천상에서 좋은 그 제작사를 저에게 연결을 해주신다면 저는 기꺼이 모든 것을 다 내놓겠습니다. 예, 기꺼이 모든 것을 다 내놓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본 세상을 단편적으로 그림으로 그린 것 말고도 이것은 정말 만화책으로 영화, 애니메이션으로 엮여줘도 될 정도의 그런 아름다운 너무너무 신비체험이라기보다 판타지적이지만 굉장히 그 속에서 많은 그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는 이런 삶을 살아온 제각성을 가진 제가 많은 알림해드리고 싶긴 합니다. 뭐 제가 바르다면 하늘에서 연결을 해 주실 거고, 그렇지 않다면 저는 그냥 내려가면 돼요. 100억 후광, 저 내려갈 일만 남은 것을 암시를 하는 거니까. 사실 내려가도 미련 아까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련 없어요. 예. 어떤 분들이 제가 자꾸 이제 그림을 올리니까 상에 취했다라고 저를 이제 말씀하시고 호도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저는 절대 상에 취하지 않았었습니다. 그저 그 아름다운 세상, 극락정토 세상 저에게 경험시켜 주시고 저를 의식차원 상승시켜 주시고 제가 고대에 있던 저의 신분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번 삶에 이런 기회를 주셔서 늘 감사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 생 200년 후에 다시 태어나도 이 영성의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예. 지금 저로 인해서 깨어나는 천인들께서, 방황하던 천인들께서 바르게 각성되셔서 우리 200년 후에 다시 만나서, 그때는 물의 시대거든요. 우리가 인간들을 많이 도와줘야 돼요. 그때 우리 인간들, 사랑하는 사람들, 나의 가족들 많이 도와주는 영성자로, 우리 에너지를 다루는 사람들로 그때 우리 다시 만나요. 정말 저는 여러분과 약속합니다. 200년 후에 저는 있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까지 이렇게 3년 동안 이 광배 세 개를, 후광배를 다 이루어서 너무 감사해서 오늘은 이렇게 제 얼굴, 암티리 못생긴 얼굴 안 보이고요. 목소리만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11월 다가오는 10월 말일이 다가옵니다. 아름다운 추억 쌓으시길. 너무나 하루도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고요. 싸우고 투닥투닥 마음고생 하더라도 그게 삶이에요. 예, 그게 나의 삶이고, 예. 그렇지만 너무 그것에 집중하고 너무 애끌치는 마세요. 예. 이 말씀 전해드리면서 갱이요였습니다. 사랑합니다.